예, 먼저 좀 확인을 몇 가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4월 25일 날 미 육군연구소가 오산에 있는 연구소에 탄저균 샘플을 발송을 했다고 하는데 그 오산 연구소는 5월 21일 날 그 냉동된 상태의 샘플을 꺼내가지고 해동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실험을 준비했다고 하는데 그러면 그 즉시 탄저균이 살아있는 것인지 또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죽어있는 상태인지 이를테면 비활성화된 상태인지를 확인할 수 있었던 것 아닙니까?
제가 그 점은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지금 미군과 합동으로 조사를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미군의 조사만을 그냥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까?
지금 그 문제에 대해서는 일단 우리가 미군 측으로부터 조사 결과를 1차 확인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추가적으로 미군의 조사 결과를 우리가 기다리고 있고, 그 결과를 토대로 해서 우리가 법적, 제도적으로 보완할 것을 식별해서 보완해 나간다 하는 그런 입장이 있습니다.
최초에 보고하기로는 실무급에서 합동조사단을 꾸렸다 이렇게 보고를 했어요. 한미 간의 합동조사단 꾸렸습니까?
그거 한번 제가 확인해서 답변을 드릴게요.
합동조사단을 구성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미측과 협의를 해왔습니다, 의원님. 그리고
그러니까 아직까지 합동조사단이 안 꾸려진 거네요.
빠르면 다음 이번 주 안으로 국방부의 우리 정책기획관과 그리고 질병관리본부의 해당 국장급의 관료 그리고 미측의 주한 작전부장 이 3자가 위원회를 구성할 수 있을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 미측이 합동조사단 구성 요구에 대해서 응하지 않고 있는 상황이구만요. 지속적으로 협의를 해가야 된다 이런 말씀이지 않습니까?
아닙니다. 응하지 않고 있는 게 아니라 미측은 지금 미 국방부 주도의 조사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그러니까 우리는 아무것도 모르고 있는 채로 미국의 자체 조사 결과를 현재 상태에서는 기다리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 말이잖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 배달 사고가 있었다는 사실을 통보받은 후에 질병관리본부에서 가서
그거 알겠습니다. 가서 겉에만 보고 미국의 설명 듣고 왔잖아요. 한 시간 동안. 알겠습니다. 앉으세요.
어떤 감염 위험도 예상해 볼 수 있기 때문에 거기서 미측 관계자의 책임 있는 설명을 듣고 그 결과를 국민들께 알려드렸던 겁니다.
네. 이거 질문 시간에서 좀 빼주세요. 아, 이거 막 답변이 필요 없다는데도 필요한 답변을 계속하고 있어요. 자, 우리 장관께서는 탄저균이 죽어있는 상태인지 살아있는 상태인지 이번에 처음으로 알게 됐다. 탄저균이 배달되어 가지고 우리나라에서 실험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 처음 알게 됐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저희가 상식적으로 납득이 안 갑니다.
아까 우리 국방부의 보고에 따르면 2011년부터 한미 생물방어 연습을 해왔고 2012년부터는 생물방어 TF를 한미 간에 공동으로 꾸려가지고 북한의 생화학전에 대해서 대비해왔어요. 그런데 어떻게 주한 미군이 이런 실험들을 하고 있다는 사실들을 전혀 모르고 있을 수가 있습니까? 말이 됩니까?
그 말이 된다는 측면에서 답변을 드리면 생물방어 연습이라고 하는 건 2011년부터 했는데 그것은 소위 책상 위에서 관계자들, 전문가들이 모여서 시나리오를 상정하고 거기에 대한 우리의 대응 태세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을 TTX 형식으로 하는 것입니다.
네. 네.
11년부터 15년까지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찌 되었든지 간에 주한 미군이 북한의 생화학전 도발 위협에 대해서 어떻게 대비하고 있는지 정도는 한미 간의 연합 방위 태세를 갖추고 있는데 서로 공유돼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도대체 어떤 실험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간에 어떤 물질들이 오고 갔는지를 전혀 모르고 있었고 이번에 사고가 터져서야 알았다고 국방부 장관께서 답변하지 않았습니까? 이게 정상적인 상태입니까?
그러니까 이것이 처음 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탄저균을 이번에.
그러면 이번에는 탄저균이 처음이고 그 이전에는 뭐 했습니까?
예.
통보받은 게 전혀 없지 않습니까? 통보받았나요?
통보받은 사실이 없습니다만은 저는 이 문제와 관련해서 이것이 대한민국 국민을 지키고 또 동맹군을 보호하는 차원에서의 대응 태세를 유지하고 발전시키기 위한 그런 관점을 좀 의원님들께서 꼭 유념해 주셨으면 합니다.
네. 아니, 그런 관점을 가지고 있어요.
예.
한미 간의 세계 유일이라고 하는 연합방위체제를 갖추고 있는데 어떻게 한반도에서 발생할 북한의 생화학전 위협에 대비해서 주한미군이 자체 실험도 하고 훈련도 하고 하는 상황들을 우리 정부가 까맣게 모르고 있냐 이 말이에요. 과거에는 몰랐다고 칩시다. 하지만 적어도 2012년 이후부터는 알아야 되는 거고 최소한 2013년에 생물무기 감시 포탈 협약을 체결한 뒤로부터는 알고 있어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게 한미 간의 바람직한 동맹상 아닙니까?
제가 생물 감시 포탈이라고 하는 것은 그것을 구축하기 위한 협약이지.
그거 조금 다른 것이죠. 알겠습니다. 제가 물어볼게요.
예.
주피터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것이 주한미군 사령관의 전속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다. 아까 이렇게 답변하셨어요. 그건 한미연합사와 무관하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죠.
주피터라고 하는 것은 주한미군 사령부가 예.
그러니까 그렇게 답변하셨어요. 그렇죠. 그러면 그 주피터 프로그램의 필요성이 언제 제기됐습니까? 제가 알기로는 2011년부터 진행되었던 Able Response, 아까 생물무기 방어 훈련에서 그 필요성이 제기됐던 것 아닙니까?
주피터 프로그램 이전에도 그와 같은 프로그램은 있는 것이고요.
네.
이것은 좀 더 새로운 기술을 가지고 더 업그레이드된 그러한 프로그램을 만드는 것이 주피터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지 않아요. 아니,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이전에는 몰랐다 치더라도 그 생물무기 방어 훈련 때문에 주피터 프로그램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인식이 한미 간에 있었고, 그래서 미국에서 주피터 프로그램을 계획하고 실행하게 됐던 것입니다. 그 첫 번째 실험지가 한반도예요. 그 책임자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한반도를 우선적인 실험장으로 선택한 이유가 첫 번째로 주둔국 정부가 호의적이고 문제가 발생했을 경우에 어느 정도 상황을 통제할 수 있다고 판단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한반도에서 실험하고 그 실험의 결과를 다른 전 세계로 확산시켜 나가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적어도 우리 정부도 우리 국방부도 주피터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고 있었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리고 양해가 됐다는 얘기 아닙니까?
지금 의원님 질문을 들으면 마치 주피터 프로그램이라는 것을 통해서 뭐 탄저균이나 기타 여러 가지를 시험을 하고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어떤 악영향을 끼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것처럼 들립니다. 그런데 주피터 프로그램은 적의 생물 테러나 공격으로부터 효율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 지휘관의 결심을 보조하는 그러한 프로그램부터 만드는 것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한미 간에 2013년 11월 달에 주피터 프로그램에 대해서 우리 국방부가 브리핑 받았죠.
예, 그거 같이, 예.
그리고 2015년 6월 5일 날 주피터 프로그램의 일환인 시험 장비, 이를테면 탐지 장비에 대해서 시연했지요. 그 우리 정부가 참관했지요.
그건 제가 한번 확인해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보고했어요, 저한테.
진성준 의원님,
예.
아까 저 답변
15초 제가 더 드렸어요.
추가로 질문하겠습니다.
예, 수고했습니다. 예, 다음 유승민 의원님 질의해 주시고. 아니, 먼저 하시고 가시죠.
제가요?
예.
제가 지난 회의에서 박준기 중사 건에 대해서 장관께 재검토해 주시라 이런 부탁을 드렸고, 그래서 국방부 검찰단이 이 사건에 대한 검토 보고서를 보내왔어요. 근데 그 검토 결론에 보니까 말이죠. 어쨌든 단순 자살 시도 사고로 판단해서 초동 수사를 부실하게 진행한 점은 인정이 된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를테면 문제의 박준기 중사가 추락했다고 하는 그 창문 틀에서 지문을 채취하지 않아서 이 박준기가 실제로 거기서 뛰어내렸는지 어쩐지 특정하기 어렵다는 거죠. 증거로. 또 추락 지점의 혈흔도 감정을 하지 않았다. 또 민원인의, 그러니까 그 박준기 중사의 혈중 알코올 농도도 측정하지 않았다. 이거는 수사에서 증거를 확보하기 위한 아주 기초적인 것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초동수사 단계에서 이런 증거 확보들을 하지 않았다는 말씀이죠. 거기에 더해서 가장 쟁점인 게 뭐냐면 그 10층 높이의 창문이 이렇게 완전히 열리는 창문이 아니라 비스듬히 열리는 창문인데 이 창문의 개방폭이 21cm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박준기 중사의 본인의 주장은 자기가 당시에 175cm의 신장에 85kg의 체중을 가지고 있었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면 그 21cm의 창문 폭으로 그 체구에 박준기 중사가 빠져나갈 수 있었던가 라고 하는 것이 아주 핵심적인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 국방부 검찰단의 최종 판단에 보면 그 창문 개방폭을 확인할 수가 없다. 확인 불가. 이렇게 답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박준기는 그 문제의 군 헌병대원이 자기를 가해했다고 주장하지만 그 본인의 민원인의 주장을 배척한다 하더라도 그러면 자발적으로 뛰어내린 거냐, 자살을 위해서. 이렇게 군 수사 결과를 확정해서 얘기할 수 있는 증거가 없다는 겁니다. 이제 그런 점에서 이게 아주 고질적인 20년도 더 지난 민원인데 박준기 중사의 각서를 받아서라도 지금 해법에 보니까 수사는 할 수 없지만 합동조사단 형태의 기구를 구성해서 사건을 재조사할 수는 있겠다. 이런 방안을 내놓고 있는 만큼 민원인의 합의를 얻어서 그리고 어떤 부분들이 어떻게 조사되어야 되는지를 민원과 상의해가지고 합의할 수 있는 방식으로 최종 조사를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제 더 이상 그 조사 결과에 대해서 객관적인 시각으로도 다 납득이 갈 수 있도록. 이를테면 21cm 창문에 실제로 85kg, 175cm의 체구를 가진 건장한 남성이 빠져나갈 수 있는지도 실험해보고요. 네? 그래가지고 이 문제를 종결을 했으면 좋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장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문제는 제가 다시 한번 법무 쪽하고 의견을 좀 들어보고 해결 방안을 찾아서 의원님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박중사 본인의 주장, 가해를 당했다, 뭐 차량으로 자기를 역과했다, 이런 주장까지는 신뢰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오랫동안 기억을 상실했다가 다시 기억을 회복하는 과정에서 그 기억이 왜곡돼 있을 수 있거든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군 헌병단과 검찰의 수사를 그대로 신뢰할 수 있는가? 그러기에는 너무 증거가 부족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 의원님들이 아까 서리병 사건 지적했는데 가해병사 왜 구속하지 않습니까? 강아무개.
거기에 대해서는 아니, 그런데 아직 그 조사가 중인데 일방적인 진술입니다.
구속 수사해야 맞지 않습니까?
피해자의 또 진술과 들어보면 또 현실에 맞지 않는 것도 있어서 검찰단에서 국방부 검찰부에서 현재 육군본부 검찰부에서 최종 수사 후에 만약 범죄 사실이 입증된다면 당연히 구속 기소해서 엄하게 처벌할 것입니다.
아니, 그렇게 수사를 하려면 거짓말 탐지기까지 동원을 했다고 하던데 그 변호사의 주장에, 그러니까 피해자 측의 변호사의 주장에 의하면 거짓말 탐지기를 사용하려면 구체적인 정황들을 들어서 거짓말 여부를 탐지해야 되는데 일반적인 질문에 불과했다고 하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거짓말 탐지기가 제대로 작동할 수 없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거짓말 탐지기도 그 사람 성향에 따라서는 진실 반응이 나오지 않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그래서 그 현재 7명으로 특별수사팀을 구성을 해서 좀 철저하게 수사하고 있고, 특히 그 우수병자에 대한 육군에서 상당히 중요하게 지금 생각하고 철저하게 수사 중에 있습니다.
저는 서리병이 깨어나가지고 진술한 것도 있지만 서리병이 기왕에 동료들에게 했던 이야기, 또 그 문제의 가해병사에 대한 주변 동료들의 평가 다 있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또 무슨 그 페이스북 기록 같은 것도 있고요.
네.
얼마든지 폭행, 가혹행위를 했다고 하는 정황이 충분한데도 그거를 지금 불구속으로 수사하고 있다고 하면 납득할 수가 없습니다. 엄하게 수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의원님 말씀대로 아주 철저하게 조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성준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송영근 의원 질의하시기 바랍니다.
예, 뭐 합동조사가 이루어지지 않았고 앞으로 하겠다고 하시니까 여러 가지 의문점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 질문하는 것이 무의미한 것 같아요. 그런데 아까 장관께서 답변하시면서 미국의 설명은 페덱스 탁송이 미국은 가장 일반적이라고 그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상식적으로 납득이 가는 얘기입니까? 저는 그거 그냥 발린 말이다 이렇게 생각해요. 한 미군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말이죠. 탄저균 같은 유연물질을 미군 수송기에 실으려면 사전 허가 절차라든지 이런 것도 매우 엄격하답니다. 그래서 그냥 페덱스로 보냈다는 거예요. 네? 그럴 가능성이 높다고. 이 기본적으로 상식적으로 설명이 돼야 되죠. 그러니 추가 조사 후에 그 조사 결과를 정밀하게 보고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다만 한 가지만 답변을 드리면 이것은 생균을 보낸 것이 아니고 사균을 보낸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것은 국제적 프로토콜이다 하는 것입니다.
아니, 아무리 그렇다 그래도 비활성화된 탄저균 아닙니까? 그래서 그걸 해동하고 약품 처리를 하면 다시 살아난다는 것이고.
죽은 건 죽은 겁니다. 다시 살지 않습니다.
좋아요. 그러면 5월 21일 날 그 연구소가 해동했을 때 탄저균이 살아 있었습니까? 죽어 있었습니까?
그거는 확인할 수 없고요.
왜 확인할 수 없죠?
그것을 확인하려면 잘 아시겠습니다만 배양 시험을 통해서 그 생균이 자라는 것을 그 배지를 통해서 배양 시험을 통해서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 시험을 하지 않았고요.
그러니까 그 배양 실험이라는 것이 중합효소 연쇄 반응이에요? PCR?
아닙니다. 그 PCR은 지금 메르스와 같이 확진할 때 그 유전자만 뽑아가지고 증폭을 시켜서 그것이 그 메르스인지 아니면 혹시 탄저균인지 하는 것을 그 확진하는 그런 그 탐지 장비의 일종입니다.
그래요? 그러면 PCR 전에 해동만 했다는 건가요?
그
그러니까 5월 21일 날 실험 준비했다고 하는 미군 연구소가 한 일이 뭐예요?
일단 그 미군의 의견에 따르면은 그것이 냉장고 안에 들어서 얼려 있는 상태입니다. 그 얼려 있는 상태의 그 시료를 PCR에 집어넣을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그 얼려져 있는 것을 해동을 시켜서 액체 상태로 원위치 시킨 다음에 PCR에 넣을 수 있도록 약품 처리를 한 그 상태까지 와 있는 겁니다.
네. 네. 그렇게 해서 그걸 다시 냉동고가 아니라 냉장고에 보관했다는 것입니까?
그렇습니다.
좋아요. 그러면 5월 22일 날 미국에서는 한 민간 기관에서 탄저균이 살아있음을 발견해가지고 신고했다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그네들은 어떤 실험 단계에서 탄저균이 살아있음을 발견하게 된 겁니까?
굉장히 죄송한데 그것은 앞으로 미군에서 그 현재 조사를 하고 있고 그 조사 아까 말씀하신 민간업체는 아니고요. 저희가 파악한 걸로는 그 정부 연구소 중에 하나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습니까? 예, 그런 점들이 다 아직 조사되지 않았고 미국으로부터 아직 보고도 못 받았다는 것 아닙니까? 그런 점에서 해명해야 될 일이 많아요. 실제로 호주는 2008년도에 살아있는 탄저균이 미국으로부터 배달된 일이 있다는 것 아닙니까? 그리고 이번에 드러났지만 캐나다도 세 차례나 그런 일이 있었고 영국도 살아있는 탄저균이 배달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 미국 발표에 의하면 모두 18곳에 우리나라 한 곳을 포함해서 살아있는 탄저균이 다 갔다는 거잖아요. 저는 이번 실험에 살아있는 탄저균을 필요로 하는 실험이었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요. 네? 6월 5일 날 저 주피터 프로그램 시연하셨다고 했잖아요. 제가 볼 때는 이게 지금 장황하게 시연을 했어요, 안 했어요?
시험할 계획이었죠.
그래서
6월 5일.
6월 5일 날 주피터 프로그램에 시연을 하지 않고 장비를 소개를 했습니다.
장비만 소개했습니까?
예, 예.
그 장비가 크게 세 가지로 이루어진 것으로 제가 보입니다. 하나는 그렇게 생물학 화학작용제의 유전자를 분석하는 분석 시스템. 그 다음에 환경 감시기라고 해가지고 대기 중에 독성 물질이 있는지를 탐지하는 장비. 그리고 이번에 얘기하는 그 생물 감시 포탈. 이 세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죠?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주피터가.
아, 예, 꼭 세 가지, 카테고리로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장비는 여러 가지를 소개를 했고, 장비를 소개하는 거지 어떤 실험을 하거나 지연을 하는 그런 강의 아닙니다.
네. 아니, 못했겠죠. 탄저균이 있었어야 그 실험을 했을 텐데, 그 없었으니까 시연을 못했던 것 아닙니까? 다 폐기하고.
예, 진의원님, 제가 한 가지 보충 설명드리면 통상 위험한 세균을 이용한 실험은 실험실에서 합니다.
그렇죠?
즉 미국 본토에서 그런 실험들을 해서 데이터베이스를 탐지 장비에 집어넣고 그 다음에 야전에 보낼 때는 그 위험한 실험을 하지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주피터 프로그램 책임자라고 하는 피터 이매뉴얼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렇게 인터뷰를 해요. 2014년 9월부터 12월까지 오산의 두 개 시스템을 야외에 설치해서 환경평가 감시기 야외에 설치해서 실험했다.
그러니까 대기 중에 독성 물질이 있는지 없는지를 탐지하는 장비예요, 이거는. 에? 이 사람들이 야외에서도 옥외에서도 실험을 했다는 얘기라고요.
예, 의원님, 그 실험이라는 것이 무슨 균을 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 그런 이제, 아니, 그러니까 이 저 화생방 모든 그 시험이라고 하는 것이 탐지하고, 그 다음에 그것을 분석하고, 또 예방 치료하고 사후 관리하고 하는 그런 과정의 시스템으로 이루어진 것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독성 물질을 탐지해냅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그렇게 뭐 6월 5일 날 하려고 했던 그 시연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위험스러운 것이 아니고, 그것은 예, 테스트, 예,
아니, 그거는 모르겠어요. 그건 정확하게 보고 받아봐야 되겠는데 이번에는 실험을 할 수 있는 샘플이 없었습니다. 없어가지고 결국 장비만 보여줬겠죠. 그런데 그 장비가 실험실 내에서 그 독성 물질을 탐지하고 식별해내는 장비도 있지만 대기 중에 독성 물질을 채집해서 포착하는 장비도 있다 이거예요. 그리고 이것이 기왕의 오산기지에 두 개 시스템이 설치돼가지고 운영되어 왔었다는 거예요. 그것이 주피터 프로그램 책임자의 진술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일들이 우리 정부의 감시나 관리 또는 최소한의 정보 공유도 없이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었음을 얘기하는 것 아닙니까? 그것이 합리적인 의심이에요. 그런 것 아닙니까?
예, 그 합리적인 의심하시는 건 좋은데, 우리도 화생방 정찰차라든지 여러 가지 그런 적의 화생 공격에 대비한 것들이 그런 장비들이 야외에 많이 있습니다.
네.
예, 그렇게 하고
의원님
자,
있는 겁니다. 예.
양해해 주시면 화생방 사령관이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래요. 예.
그 생물학 작용제 중 그 탄저의 사균이든 생균이든 이것은 아까 말씀드린 BSL 시스템이 갖춰진 실험실 내에서만 하게 돼 있습니다. 그 야외에서 이렇게 실험하고 이런 것들은 하지 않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주한미군이 6월 5일 날 시연했을 때 환경 탐지 감시 장비, 환경평가 감시기라고 하는 것을 보여줬습니까?
예,
안 보여줬습니까?
보여줬습니다.
그럼 야외 실험하면 야외에서 채집하는 장비 아닙니까?
일반 장비들인데 예를 들어서 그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 장비는 이제 환경을 감시하는 그 평가 체계와 그 다음에 조기 경보하는 체계, 그 다음에 실험실에서 하는 정밀 분석 체계입니다.
예. 네네.
그래서 이 탄저에 대한 사균을 가지고 하는 것은 세 번째 말씀드린 실험실 내에서 요게 그 이 분석 장비들을 이용해서 탐지 분석하는 체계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거 제가 그 국방부 설명을 알겠어요.
예.
네, 알겠는데 그런 것이 합리적인 의심이다 이런 거예요. 그런데 우리 정부가 탄저균 같은 것들이 배달되는지 국내로 들어오는지 어쩌는지도 한 번도 몰랐다가 이번에 사고가 터지지 않았으면 우리도 모르고 있었을 것 아닙니까? 네? 근데 저는 이것이 기본적으로 말이 안 되는 것이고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제가 추가 질문할게요. 독일 소파에는 말이죠. 이렇게 독성 물질들이 들어오려고 하면 독일 정부의 승인을 얻어서 들어오도록 소파에 명확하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저는 우리 정부 이렇게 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생물학 무기뿐만 아니라 화학 무기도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이 주피터 프로그램이 지금은 생물학 무기로 한정되어 있지만 사실은 화학전에 대해서도 대비해야 될 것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위험물질 들어올 때는 우리에게 반드시 통보해야 되고 함께 검사하고 검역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런 검역 주권의 문제, 이런 문제를 서로 동맹이니까 반드시 획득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장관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이번 저희들이 합동조사하고 법적, 제도적 보완 조치를 한다고 답변 드렸는데, 그런데 지금 의원님 말씀하시는 것들 다 포함을 해서 저희들이 검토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다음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새정치민주연합의 윤후덕 의원 질문하시기 바랍니다.